Were unanimous. They wouldn't vote for changes. If they would have done that, we would have had a much better plan than Obamacare.
I never ask a victim or a witness, are you a Republican or a Democrat?
자, 우리 시간으로 구월 십육일이 이제 미국 대선을 딱 오십 일 앞둔 날이더라고요. 롤러코스터 같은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데 이 대선이 사실은 후보들 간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그 대선 캠프, 그다음에 각 전략 이런 게 굉장히 복잡하게 흘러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또 이런 걸 잘 설명해 주실 분 저번 순서에 이어서 또 폴공 선임연구원, 아, 루거센터의 선임연구원 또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총평을 앞에도 해주셨지만 그 해리스가 약 올리고 감정을 끌어내는 전략을 일단 성공.
Under Donald Trump's
부통령이 공격하는 거를 감당을 못 하더라고요.
And I'll tell you,
전직 대통령으로서 그 좀 유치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이제 해리스가 준비를 많이 한 거죠, 지금.
아, 네. 일주일 동안 피츠버그에서 측근들하고 준비해왔다고 봤습니다. 긴급하게 팀을 만들었는데 토론 준비 단장으로서는 되게 측근들 두 명을 뽑아가지고 일주일 동안 피츠버그에서 연습을 잘한 것 같더라고요. 캐런 던이라고 저기 변, 변호사가 있는데 그분은 힐러리의 이천십육 년 대선 토론 준비, 그리고 이천이십 년 부통령 토론 준비 도와준 변호사 출신이고, 같은 공동단장이었던 친구는 로히니 코스쿨루라고요. 상원 시절 비서실장, 부통령 시절 어, 정책실장을 한 친구는 부통령을 좀 아는 측근이어가지고. 네.
해리스를 잘 알던 사람들이 해리스의 스타일도 알고 장점도 알고 이슈도 잘하니까 맡아서 했군요.
네. 네. 그 비서실장 출신은 제가 저희 저기 보좌관 시절 때 친한 친구였고 완전 프로니까 준비 과정에서는 잘 했을 거라 믿습니다. 로히니가 얼마 전에 어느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웨딩 앨범, 결혼 앨범으로 모든 걸 관점을 보면은 카말라 해리스 이해할 수 있다라고 말을 했는데, 뭐 기자님이 친구분 집에 가가지고 그, 그분, 그 친구분의 결혼 앨범을 보면은 보는 사진들 중에 제일 집중하는 사진이 아마 기자님이 있는 사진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나, 나도 이 결혼식 갔는데 사진 잡혔다.
어, 나 있네.
나 있네. 그런 마인드셋를 저기 정치인으로서 하고 있답니다. 정책을 발표해도 어느 특별한 지역, 어느 유권자를 생각하면서 정책을 밝히는 게 옳다고 생각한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이 내가 발표하는 정책에 좀, 아, 나도 이해할 수 있다. 나한테 좋은 혜택이 올 거다. 좋은 경험일 거다라는 그런 웨딩 앨범 사고방식을 갖고 있답니다. 사실 오늘도 어, 저기 토론의 끝 끝부분에 내가 어, 어떻게 하든 도와주겠다라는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있다는 거를 말, 말했어요.
And that's the kind of president we need right now. Someone who cares about you and is not putting themselves first.
또 이렇게 <clears throat> 측근이 계시니까 또 해리스의 머릿속을 저희가 또 읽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네요.
그렇죠. 토론 전에 인상적이었던 게 카말라 해리스 선대본부의 제일 고참인 분이 기자들과 인터뷰에서 그 말을 했어요. 트럼프한테는 세 번째 대선이다. 대선 토론으로는 일곱 번째다. 그 반면 해리스는 대선 토론은 이거 처음이다. 그래가지고 좀 기대치를 좀 낮췄어요.
이렇게 노하우가 높, 많으신 것 같은데
데이비드 플러프라고요. 이천팔 년에 오바마 당시 상원의원의 선대본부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오바마 후보를 대통령을 만든 사람이죠. 백악관 고문으로서 많은 영향력을 미친 사람인데 카말라 해리스가 대통령 후보가 되면서 합류하고 고문 역할을 하고 있죠.
해리스라는 사람을 저희도 이제 부통령으로 하얀색 그 옷을 입고 부통령 수락연설을 했을 때가 첫 기억이거든요, 저도. 그래서 어, 이런 이런 걸 크러쉬가 있었구나. <laughs> 저는 그랬는데 그 전까지는 나름대로 이제 캘리포니아에서 쭉 성장해온 사람이지만 대중들, 미국민들한테도 이렇게 알려져 있는 사람들은 아, 아니었단 말이에요. 검찰총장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상원의원에 출마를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개빈 뉴섬이라는 그분이 결 지금 현재 캘리포니아 주지사인데 같이 스타로 저기 좀 올라가는 인물들이었는데요. 그때만 해도 개빈 뉴섬이 더 큰 스타였죠. 그러면서 그분이 이제 그 주지사 길이 정해지면서 카말라는 옵션 중에 하나는 상원의원 자리밖에 없었죠. 근데 어떻게 보면 잘 풀린 케이스죠. 상원의원하고 부통령 되고 이제 대통령 후보가 진짜 몇 년 사이에 됐으니까요. 워싱턴 인맥으로는 같이 상원에서 같이 일한 정치인들이 있, 있죠. 뭐 대표적인 게 네바다주의 캐스트로 마스트로라고 그분이 있는데 그분이 어느 정도로 신임을 받냐면은 이번에 월즈 주, 주지사를 부통령 뽑는데 네바다 상원의원의 상담을 많이 받고 그랬답니다. 이천이십 년 민주당 경선 같이 저기 출마한 사람들 중에서 일리자베스 워런 말고도 지금 피트 부티지지라고 지금 교통부 장관도 현직 장관으로서 정치자금 모금하기 되게 어려운데 법을 어기지 않고 휴가 내서 지금 정치자금 모금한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찐 팬이라고. <laughs> 찐 동료네요.
찐 팬이죠. 네. 네, 찐 동료 가지고 저 좀 그 이천이십 년 민주당 경선에서 만든 그런 친구들, 친구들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죠, 지금.
해리스 얘기를 하면서 꼭 빠지지 않는 사람이 그 가족들 얘긴데요. 정말 브레인 중에 브레인으로 하는 게 정말 여동생이라고 들었어요.
정책형입니다. 그분은 좀.
정책.
네, 정책의 커리어에 좀 집중을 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까지 갔냐면 이천십육 년 대선 힐러리 클린턴이 대통령 민주당 후보였을 때 그분의 공동정책실장까지 한 여동생이 있습니다. 상원의원 출마할 때, 대통령 이천이십 년 출마할 때, 부통령일 때 여동생의 도움을 많이 받았죠. 두 자매밖에 없으니까 되게 가, 가까운 관계고, 그분의 남편, 그러니까 카말라 해리스한테는 제부인 사람은 어, 오바마 정권 때 미 법무부 차관까지 한 사람이고, 미국의 대기업인 어, 펩시하고 우버의 법률 총괄한 임원입니다.
네.
네, 그런 좀 빵, 빵빵한 인맥을 갖고 있죠.
바이든 캠프하고 해리스 캠프의 화학적 결합이 뭐 어려움이 실제로 뭐 있나요?
네. 어렵죠. 그런 생각을 해보세요. 교체가 있었던 당시 칠월이었잖아요. 네. 선대본부에서 바이든 당선을 위해서 일한 사람들은 거의 뭐 일 년, 일 년 반어치 거의 희생을 한 사람들이 갑자기 카말라로 교체되면서 그때는 얼마나 그 심정이 어, 어떻겠었어요. 이렇게 희생했는데 쉽게 교체될 수 있다, 쉽게 무시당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이 있었고, 그런 걸 좀 예측한 카말라 해리스도 인사로는 많이 바꾸지 않았어요. 뭐 사람들을 크게 뭐 쫓아내고 해고하고 그런 건 없었지만, 그 대신 오바마 핵심 측근들 몇 명을 스카우트 해가지고 고문직으로 쭉 깔았어요. 민주당 내에서는 인정하는 브레인들, 진짜 실력 있는 사람들을 해가지고 큰 문제를 안 일으켰지만, 그래도 그 칠월 달 기사들을 보면은 프랑켄슈타인처럼 저기 조합을 만든 그런 체제로 이어가고 있다. 네, 그런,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굴러온 돌이 또 <laughs> 박혀온 돌을 빼면 난 어떻게 되는 건지에 대한 불안감이 당연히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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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특별히 정치 자금을 바이든한테 갖다 바친 거물들은 어떻게 생각했겠어요?
후원 얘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어떤 기사를 보니까 트럼프가 해리스한테 돈을 후원을 한 적이 있더라고요.
트럼프는 사업을 하면서 정치 자금을 많이 뿌린 인물이죠. 몇십 개 주의 검찰총장들은 당시 정치인 자리니까 정치 자금을 줄 수 있는데, 그 당시 이천십일 년하고 이천십삼 년에 두 차례 총 육천 달러를 정치 자금을 해리스한테 줬답니다. 이제 되돌아보면 우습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죠.
음, 많지는 않네요. 그러니까 크게 신경 쓴 건 아니고.
<laughs> 네, 트럼프 대통령의 정치에 입문하기 전이었던 그런 케이스여가지고요. 좀 되돌아보면 좀 웃기죠.
트럼프 후보 가족들이 늘 항상 주목받는 게 이방카하고 남편 쿠슈너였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 기에 혹시 트럼프가 되더라도 전면에 나올 것 같진 않은가 봐요, 현재.
네, 뭐 사위 제레드 쿠시너랑 딸 이방카는 일기 때 아시다시피 되게 핵심 역할을 했고 거의 왕수석 역할을 했잖아요.
그렇죠.
월급 같은 건 안 받았지만. 근데 이번, 이번 선거에는 거의 모습을 나타나지 않고 거의 숨어 살고 있고, 그 대신 장남하고 차남 돈 주니어하고 에릭 트럼프가 저기 나서서 그분들이 또 인수위 명예위원장까지도 하고 당선이 되면 이게 큰 역할을 할 거라고 믿고 있, 있습니다. 두 사람은 뉴욕, 고향인 뉴욕으로 돌아가고 싶은데 아시다시피 뉴욕은 좀 민주당이 꽉 잡고 있는 도시라서 어느 정도 좀 거리를 둬야, 아버지하고 저희 장인 어른하고 거리를 둬야 되는 그런 분위기라 가지고 지금 당분간은 플로리다에서 좀 조용히 있다고 합니다.
또 주목받는 게 며느리와 여자친구.
네.
첫째는 여자친구, 둘째는 며느리. 이 사람들도 되게 중요한 직책을 맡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네. 차남의 와이프, 며느리는 지금 현재 공화당의 공동 총재를 하- 맡고 있습니다. 삼월 달에 트럼프 후보가 공화당 후보로 확정되면서 공화당을 다시 장악하게 됐는데 자기 사람을 배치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 자리에 이제 공동 공화당 총재 며느리를 꽂아놨고 큰 역할을 하고 있고, 장남의 약혼녀 킴벌리 길포일은 정확한 직책은 없어도 선거 전략에 많이 도와주고 있고 폭스 뉴스 출신이니까 좀 어, 무대도 많이 나오고 유세 현장을 많이 지켜볼 수 있고 좀 치어리더 역할을 많이 하고 있답니다.
저도 이제 리서치를 하다 보니까 예비 며느리가 아까 언급하셨던 개빈 뉴섬 지사의 전 부인이라고.
네. 개빈 뉴섬 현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샌프란시스코 시장일 때 시장의 저기 부인으로서 어, 많은 사람이 처음 알게 됐죠.
그 당시만 해도 민주당에 떠오르는 스타 정치인의 부인이었는데 뭐 이제 이혼을 하고 결혼을 어 이제 사귄 남자가 공화당의 대선 후보 트럼프의 아들인 거네요.
네.
개빈 뉴섬이 지금 대선 후보도 아니고 뭐 저 부통령 후보도 아니지만 만약에 그 언저리였으면 <laughs> 굉장히 불편했을.
그럼요.
근데 이제 가족들 말고요. 트럼프의 공화당이 됐는데 여기서도 트럼프를 움직이는 브레인들을 굳이 꼽자면 누구를 얘기할 수 있나요?
외교 안보 쪽에서는 릭 그레넬이라는 사람이 있고 트럼프 일기 때 주 독일 대사를 한 사람이고요. 차기 국무장관에 손꼽는 사람으로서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고 있고, 일기 때 무역 대표부를 맡은 저기 밥 라이트하이저, 경제 안보 쪽에 좀 핵심인 인물이고 또 특별히 대중 정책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이고, 국내 정책은 뭐 일기 때 예산실장을 했던 러스 보트라는 친구가 있고요. 캐시 파텔이라는 인도계 미국인 저기 안보 보좌관이 있어요. 젊은 친구인데 대통령한테 충성심을 많이 발휘한 친구였죠.
이런 그룹들은 그러니까 뭐 쓴소리를 한다기보다는 받은 미션을 성실하게 잘 수행하는 그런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수행하고 아예 자기 생각이 뚜렷한 게 좀 트럼프 마음에 드는 거가 있고, 아니면 충성심으로 트럼프의 신임을 받는 사람들도 있고, 뒤에 두 캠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공개적으로 내각에 쓰겠다고 한 사람이 있잖아요. 머스크.
네.
머스크.
뭐 장관 뭐, 뭐 중요한 자리에 발탁되지는 않, 않겠지만 그분의 의견은 무시 못하는 그런 위치에 있는 자리에 있잖아요. 일론 머스크는 현재 X, 트위터의 오너이기도 하고, 그리고 또 일론 머스크는 점점 정치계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그래가지고 트럼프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론 머스크의 지지를 받는 건 나쁘진 않죠.
스위프트, 테일러 스위프트 영향력이 엄청난가 봐요.
그냥 지지선으로 끝나는 건 아니거든요. 이제 그 젊은 층, 유권자가 아닌 청년들에게 우선 유권자로 등록하라는 그런 이제 코칭을 할 겁니다.
This is a fan-voted award, and you voted for this. I, I appreciate it so much, and if you are over eighteen, please register to vote for something else that's very important coming up, the twenty twenty-four presidential election. I love you all so, so much.
열여덟 살, 열아홉 살 그, 그런 과정이 있다는 것도 모르는 청년들한테는 되게 도움이 되는 거죠. 제일 유명한 연예인이 뭐 에스엔에스에 그런 말을 올리면은 따라하는 것도 있고, 그 민주당한테는 진짜 너무 좋은 기회죠.
테일러 스위프트 cat 오면서 cat, 그 고양이를 들쳐 업고 자기 지지, 해리스 지지를 선언한 것이 밴스의 실언이라고 할 수 있는 cat lady 발언을, 음. 아이가 없는 cat lady 발언을 이제 어떻게 보면 겨냥한 거잖아요. 트럼프는 그래서 밴스를 좀 탐탁지 않게 생각한다라는 얘기도 있고, 아니 워낙 충성스러운 자기 스피커 역할을 하니까 잘한다 한다는 얘기도 있고.
음, 음. 저는 후회는 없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카말라가 바이든을 교체했을 때 교체할 수 있는 시기는 있, 있긴 있었거든요. 부통령 후보로서 아, 계산이 다르다. 근데 안 바꾼 거 보니까 그래도 끝까지 갈 거다. 이 친구랑 손잡고 파트너로, 정치적 파트너, 어떻게 보면 후계자 역할, 그 후계자로 뽑았다고 봐야죠. 그리고 좀 흔들리는 모습은 지도자한테는 좀 좋진 않잖아요. 사실 저희 토론에서 저희 카말라가 제이디 밴스를 공격하면서 너네 부통령 후보가 말하는 게 좀 다르다, 뭐가 맞냐, 그렇게 공격을 했는데 밴스를 무시할 수 있던 기회였는데요.
He said the baby will be born and we will decide what to do with the baby. In other words, we'll execute the baby. And that's why I did that, because that predominates, because they're radical. The Democrats are radical in that.
안 하더라고요.
And her vice presidential pick, which I think was a horrible pick, by the way, for our country, because he is
보호하는 그런, 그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라는 그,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팀이군요.
네, 원팀.
부통령 후보 토론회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아직 뭐 결정된 건 없는.
네, 그건 시, 시월 초에 아마 진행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 토론회도 상당히 기대가 되거든요.
네.
워낙 극명하게 차이가 나는 데다가 말들도 워낙 잘하잖아요.
네. 둘 다 너무 잘하죠. 예전에는 부통령 후보는 진짜 실수들만 어떻게 좀 안 하면은 그냥 넘어가는 그런 기회였는데, 이벤트였는데, 특별히 두 번째 대통령 토론이 카말라 해리스랑 도널드 트럼프 간 없다면은 부통령 후보들의 토론을 두 번째 대통령 토론으로 생각해야죠. 그렇게 여겨야죠.
그렇다면 그것도 하나의 뭔가 지지율 변수의 모멘텀이 될 수도 있는 거겠네요.
그렇죠. 두 캠프는 아마 그거를 중요시 안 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언론, 미디어, 기자들은 이거를 좀 대이벤트처럼 여길 수도 있고 그렇게 압력을 넣을 생각도 있다고 봅니다.
진짜 흥미진진한 것 같습니다.